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주님과 함께 오 분 묵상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열왕기하 이십이 장 말씀을 묵상합니다. 본문은 유다왕국 최후의 종교개혁을 일으킨 요시야 왕에 대한 기록입니다. 유다왕 요시야는 여덟 살에 보위에 올랐습니다. 요시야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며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고 좌우를 치우치지 아니했습니다. 겨우 팔 세에 보위에 올랐으나 그의 모친이 섭정을 했을 것입니다. 그의 모친은 여디다라 보스갓 아다야의 딸이었습니다. 요시야의 모친이 하나님을 경외하였기에 아들에게 멋진 신앙을 물려주었을 것입니다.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게 하고 여호와의 전에서 율법책도 발견하게 되었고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행치 않았기에 여호와의 진노가 크다고 스스로 고백까지 했습니다. 그는 경건하고 신실한 왕이었습니다. 그가 왕이 된 후 팔 년째부터는 종교개혁을 단행했으며 십이 년부터 육 년 동안은 우상들을 나라 안에서 제거하고 십팔 년째부터는 성전을 수리하였습니다. 그 당시 활동하던 선지자는 스바냐와 예레미야였습니다. 요시야의 종교개혁은 성전을 수리하다가 발견된 율법책의 내용을 듣고 율법책에 경고된 저주가 유다에 임할 것임을 깨닫고 통회한 그는 아직도 유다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는지 여선지자 훌다에게 묻게 했던 것입니다. 스바냐와 예레미야 선지자가 있었지만 이때 예레미야는 소명을 받았지만 아직 연소한 관계로 제사장의 일행은 여선지자 훌다에게 찾아갔던 것입니다. 여선지자 훌다의 예언은 먼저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에게 내릴 재앙을 선포했고, 둘째로 하나님 앞으로 돌아온 요시야 왕은 이 재앙에서 제외될 것이라고 선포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율법책이 발견됨으로 유다에는 하나님께 돌아가려는 회개운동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안에 잠재되어 있던 영성을 깨워서 하나님께로 돌아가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이 침체될 때는 가장 먼저 할 일은 성경 말씀으로 돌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유다 왕들 중에 신앙이 돈독한 왕으로 요시야는 하나님 중심으로 나라를 이끌어간 것입니다.
그의 탄생은 삼백육십 년 전에 한 선지자에 의해서 예언되었다라고 열왕기상 십삼 장 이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전을 수리하다가 발견된 율법책의 내용을 들은 그는 율법에 경고된 저주가 유다에 임할 것임을 깨닫고 통곡하였으며 아직도 유다가 하나님의 긍휼을 입을 수 있을지를 선지자 훌다에게 그렇게 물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읽자 왕이 옷을 찢었고 통곡하며 자복했습니다. 성경에서 옷을 찢는다라는 것은 보통 슬픔과 분노, 고통을 표시하는 행위였습니다. 동생들에게서 요셉을 살리려던 루벤이 요셉이 없어지자 옷을 찢었고, 여호수아도 아이성을 치러 간 군대들이 패하고 돌아오자 옷을 찢었고, 욥은 모든 가족들이 죽었다라는 소식을 듣자 겉옷을 찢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엘리사는 엘리야가 승천하고 보이지 않자 옷을 돌로 찢었고, 요시야 왕은 선조들이 하나님 앞에서 지었던 죄와 그 당시 사람들의 우상숭배를 생각하고 슬픔에 못 이겨서 옷을 찢었던 것입니다. 요시야 왕이 옷을 찢을 만큼 격동이 일어났다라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을 사랑한 까닭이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그의 시대에는 내리지 않을 것이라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저나 시청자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에 신앙이 대물림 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부모로서 자녀에게 주고가는 믿음은 최고의 유산이기 때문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하는지 또한 선과 악을 분별할 것이고 복된 발걸음을 옮길 것입니다. 자녀들에게 금전적 유산을 남기는 것보다 믿음의 유산을 남기고 이 세상을 떠나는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